안녕하세요. 유미디어 주식투자 차우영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아주 중요한 정보를 들고 왔는데요. 지금 이 순간 현대위아는 중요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지금부터 현대위아가 왜 폭등할 수밖에 없는지 핵심 호재와 함께 완벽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특히 현대위아 보유자분들이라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전에 최근 제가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D&D 파마텍, 고려아연, 동성화인텍 등 전부 수익 챙기고 나왔고, 현대 ADM은 제가 소개해드린 바로 다음날 상한가를 기록하며 저희 회원님들은 큰 수익 챙기고 나왔습니다. 이러한 유망한 종목들을 매일매일 텔레그램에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빠르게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며 단 5초면 입장 가능하니 빠르게 입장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금일 강한 상승세가 나와주었는데요. 현재 54,000원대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올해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준 종목 중 하나인데요. 이때 고점 이후 약간의 눌림이 있었지만 47,500원 라인을 지켜주며 반등에 성공한 모습입니다. 금일 강한 상승을 보이며 상승 추세가 지속되고 있는데요. 과연 이 구간에서 추가 상승이 가능할까요? 금일 거래량을 한번 보시면은 평소 대비 큰 폭으로 증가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시장의 관심도가 상승했다고 보시면 되는데, 특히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은 바로 외국인의 매수세입니다. 외국인의 지분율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 외국인 매수세는 단순한 차익 거래가 아닙니다. 현재 현대위아를 글로벌 투자자들이 주목하는 이유는 현대위아의 방산사업의 폭발적인 성장과 가능성입니다. 그리고 로봇 자동화 시장에서의 독보적인 기술력과 현대차 그룹 시너지 효과 극대화가 예상되고 있기에 현재 외국인들이 쓸어담고 있는데요. 외국인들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현대위아의 구조적 변화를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핵심 호재와 함께 더욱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방산사업의 게임 체인저입니다. 지금 현대위아 상승의 핵심은 바로 방산사업인데요. 폭발적인 호재가 연속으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먼저 폴란드 K2 전차 대박 수주입니다. 총 9조 원 규모의 2차 계약을 체결하였는데요. 향후 3에서 5년간은 안정적으로 매출 확보가 가능해졌습니다. 2028년부터 본격적으로 실적 반영 시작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폴란드 방산 전시회에 참가인데요. 유럽 3대 방산 전시회에서 한국 방산 위상을 과시하였습니다. 현대위아의 모빌리티 기반 화력 체계를 공개하였는데, 이 방산 전시회는 36개국에서 약 700개의 업체가 참가하는 글로벌 무대입니다. 이 무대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시회 참여로 글로벌 방산 시장 확장을 노리고 있는데요. K2 전차와 K9 자주포 대구경 화포 공급 경험으로 유럽 시장 진출로 추가 수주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방산 수출 급증에 따른 매출 폭증도 예상되고 있습니다. 현재 방산 부분 매출이 지속적으로 확대되고 있으며 이는 현대위아 사업 구조를 완전히 뒤바꾸고 있습니다. 두 번째 핵심 호재는 현대차 그룹의 미국 투자 확대가 현대위아에게 엄청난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대그룹의 미국 투자 계획을 한번 보시면 총 260억 달러 규모의 투자이며 로봇 공장 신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는 산업용 로봇 및 휴머노이드 로봇 기술 개발에 큰 성장 동력으로 보입니다. 현대위아의 로봇 기술력을 한번 보시면 심포니 15 협동 로봇 개발 및 상용화를 진행하고 있으며 자동차 생산 현장 자동화 솔루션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로봇 시장 전망은 글로벌 산업용 로봇 시장이 연평균 12% 성장을 예상하고 있으며 자동차 산업 자동화 가속화까지 포함하여 2030년까지는 로봇 시장이 3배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현대위아는 자동차 부품 회사에서 글로벌 로봇 기업으로 완전한 변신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현재 글로벌 트렌드에 맞게 성장하고 있는 만큼 앞으로 꾸준히 주가도 우상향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렇게 호재가 많은 상황에서 현재 증권가에서도 연달아 목표가를 상향하고 있습니다. 최소 6만원까지는 간다고 보고 있는데요. 그 이유를 살펴보면 25년도 방산사업 본격화와 26년도 본업 회복 기대감도 있습니다. 그리고 로봇 사업 신성장 동력 확보와 사업 구조 개편 효과 가시화 등 현재 호재가 굉장히 많은 상황입니다. 그럼 과연 이 현대위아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요? 저는 단기적으로도 장기적으로도 굉장히 매력적인 종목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현재 구간부터 천천히 모아가시면 좋아 보이는데요. 보수적으로 5만원까지는 열어두고 꾸준히 분할 매수하는 전략이 좋아 보입니다. 저는 이번 상승세에 최소 6만원까지는 상승 가능하다고 보고 있고요. 최근 거래량이 이렇게 상승해주고 있는 만큼 상승 모멘텀을 계속 만들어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직전 고점 구간인 55,000원 구간을 확실하게 뚫어준다면 6만원까지는 직행한다고 보고 있는 만큼 지금이 진입하기 굉장히 좋은 구간이라고 봅니다. 장기적으로도 6만원 이상 상승한다면 65,000원에서 7만원 구간까지 상승 가능하다고 보고 있는 만큼 지금이 진입하기 손익비가 굉장히 좋은 구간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기에 현재 구간에서 분할 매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러한 타점과 정보 저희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다 정리해드리는 만큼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타고 한 번씩 입장해 두시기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자면 외국인 매수세로 글로벌 관심이 집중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고 방산 호재로 폴란드 9조 원 수주로 3에서 5년간 매출 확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현대차 그룹의 35조 원 로봇 투자로 신성장 동력까지 확보되고 있는 만큼 앞으로 꾸준히 우상향할 수 있다고 봅니다. 여러 증권사에서 목표가를 늘리고 있는 만큼 최소 6만원까지는 보고 있는 만큼 지금이 기회라고 보여집니다. 현재 글로벌 트렌드에 맞게 방산 로봇 투톱 성장으로 앞으로 꾸준히 주목받을 종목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현대위아는 자동차 부품 회사에서 방산 로봇 융복합 기업으로 완전히 변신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구조적 변화는 몇 년에 한 번 오는 대형 투자 기회입니다. 저와 함께 수익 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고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마지막까지 남아계신 분들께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 현재 텔레그램에서 여러분들이 수익 많이 보실 수 있도록 매일매일 급등할 종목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실제 수익도 많이 보고 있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까지 전부 알려드리는데요. 오늘 오전에도 종목이 나가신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렇게 매일 종목이 나갑니다. 100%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 여러분들이 돈을 주셔도 안 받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텔레방에서 실제로 수익을 보고 있고 단타, 스윙, 장기 투자 정보까지 전부 알려드리고 있으니 수익이 간절한 분들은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해드렸는데 텔레그램 방에 안 들어오시고 이 종목들을 안 잡는다는 것은요, 제가 돈을 드리는데도 안 받는 것과 마찬가지고요. 이때까지 놓친 종목들이 아쉽지 않으신가요? 지금이라도 들어오셔서 이 모든 종목 수익 챙기시기 바랍니다. 급등주 찾는 거에 매우 자신있기 때문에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무료로 들어와가지고 확인해보세요. 단 하루도 빠짐없이 정직하게 수익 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돈 많이 벌어 가시라고 이렇게까지 말씀드렸는데도 들어와서 종목을 안 잡는다는 것은요, 땅에다가 돈을 그냥 버리는 것과 마찬가지니까 빨리 들어와 보시고, 특히 개인 투자가 어려운 분들, 주식 초보라 뉴스를 봐도 모르겠는 분들, 자식 대신 스스로 노후 책임이 필요한 분들, 유료방에서 손실만 보신 분들 등 수익이 간절한 분들은 전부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100% 무료방인 만큼 이 방에 입장하시면 모든 게 해결됩니다. 매매하는 건 여러분들의 선택의 자유이지만 이 방에 입장해보는 건 한 번쯤 꼭 해보셔야겠죠. 이 정보방 입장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단 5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영상 시청 다 하시고 영상 하단 보시면은 고정 댓글이 하나 있습니다. 이 링크를 통해서 5초도 안 걸려 입장이 가능합니다. 이 방은 소수정예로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만 대상으로 운영하고 있어 선착순 50명만 받고 있고요. 추천주 이외에도 제가 한 분 한 분 관리를 해드리는데 너무 많아지면 한 분 한 분 케어가 안 되니 이렇게 진행하는 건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 방은 100% 수익에만 집중하고 있어 한번 들어와 보시면 주식 투자가 무엇이고 수익이 무엇인지 확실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선착순 입장이니까 빠르게 입장 신청해 두시기 바랍니다.